안녕하세요. 인포마켓 강용운 대표입니다. 오늘은 기술 이야기 말고 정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반도체가 굉장히 위기이죠. 반도체가 엄청난 위기인데 주가가 연저점을 깨는 종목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실적은 좋다고 하는데 왜 이런 현상이 빚어지고 있냐? 표면적으로는 미국발 recession, 그리고 뭐 엔비디아의 조정 이런 것들 때문에 에이아이 주든지 레거시 반도체 주든지 관련 없이 무차별 폭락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 정도면 됐겠지 했는데 더 빠지니까 투자자들이 도대체 언제 반등하냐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한계 상황에 있는 반도체 기업들이 늘어나고요. 이런 기업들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자금 수혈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주가 급락이 실물 경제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 이렇게 반문하는 정치인들이 많은데요. 이십 세기 이후에는 주가가 흔들리면 실적도 흔들립니다. 실물 경기도 흔들리고요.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투자자들이 그 기업이 발행하는 채권이나 씨비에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미래를 위해서 자금을 땡겨와야 되는 기업들이 자금 마련에 엄청난 어려움을 겪게 되고요. 한계 기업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생존 자금, 지금 이 고비만 넘기면 기술 개발이 목전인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그 고비를 못 넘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 산업은 엄청난 자금이 소요되기 때문에 자금을 선순환할 수 있는 시장 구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주가 하락은 사실 위기죠. 지금은 실적이 좋은데 주가가 이렇게 급락하는 것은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 그렇게 봐야 되고요. 일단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정관학 협력이 아예 부재하는 거죠. 컨트롤 타워 없어서 그런데요. 일본만 해도 알에이에이에스라고 라스라고 하죠. 이천이십 년에 정관학 협력단체를 만들어서 서로 협력을 하고 있거든요. 컨트롤 타워가 생긴 거죠. 예전에 이제 일본이 반도체로 세계를 제패하다가 쭉 내리막길을 탔는데 에이아이 시대에 접어들어서 이제 한번 다시 도전해 볼 때가 되었다. 그래서 일본 정부가 나선 건데요. 우리나라는 아예 그런 움직임조차도 없죠. 삼성전자나 삼성전자 협력단체나 에스케이나 전혀 지금 정부에서 손을 놓고 있기 때문에 각계 약진, 각자 도생 이런 잔인한 정글게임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거 오래됐습니다. 지금 현 정부는 뭐 취임한 지 몇 년이 됐는데 전혀 관심이 없거든요. 그래서 정말 정부가 뭐 하는 거냐, 여당 지지자들한테도 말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야당은 어떠냐? 야당은 더 하죠. 정부 야당 불협화음이라고 적었지만 금투세 때문에 시장이 연일 급락하고 있거든요. 금투세를 도입하게 되면 일단 미국이나 이쪽에 투자가 늘어나면서 자금이 빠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양도 차익과세를 내게 되면 같은 값이면 주주 친화적인 미국 시장에 가겠죠. 또 한 가지 문제는 제도가 정비가 안 되다 보니까 내가 이 종목을 팔게 되면 증권사에 keeping이 됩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 심하게는 일 년 동안 묶이게 되거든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종목을 팔고 나면 그 돈 가지고 또 다른 종목을 사서 이렇게 높은 회전율에 의해서 지탱이 되는 그런 시장인데, 종목을 팔고 나서 세금이 정산되기 전까지 일정 기간 동안 묶여버리게 되면 그 돈이 돌질 않잖아요. 시장이 완전히 붕괴가 될 겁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시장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탁상 행정, 그 다음에 머릿속에 있는 어떤 관념에 의해서 정책을 한다는 게 되게 위험하죠. 시장의 참가자들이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마이동풍이거든요. 정말 무서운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금융 탈레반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시장을 압박하고 있는데 여간에서 야당에서 양보를 하려고 하지 않죠. 정말 이성이 있다 그러면 시장이 이렇게 붕괴될 때 야당이다 여당이나 양보를 해서 지금 금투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일각에서는 야당도 문제지만 여당도 강 건너 불구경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야당 여당 할 것 없이 국회의원들은 거의 자산가가 많으니까 대부분 사모펀드에 돈을 넣어놓은 것 아니냐. 금투세가 실행되면 개인들은 피를 보지만 사모펀드에 투자를 한 사람들은 사모펀드가 청산될 때까지 기다릴 수만 있으면 오히려 세금이 낮아지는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금투세 도입했을 때 가장 피해자는 개인 투자자이고, 그렇게 됐을 때 시장의 유동성이 작아지니까 큰 손들이 지금 먼저 빠져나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엄청난 위기인데 대통령이든 야당 대표든 전혀 관심이 없죠. 세 번째는 더 큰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에 완전 패퇴할 조짐이 보이거든요. 파운드리에서 한때 티에스엠씨하고 격차를 좁혔던 때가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뉴스가 뭐가 나오냐면 파운드리의 수율이 완전히 떨어졌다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냐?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 자사의 엑시노스 칩을 채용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핑계가 있지만 내부 소스발로 나도는 이야기에 따르면 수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언더다, 이런 이야기가 막 나돌고 있거든요. 참 무서운 일인데, 어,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을 가지고 그동안 계속 언론 플레이를 했고 했지만 이제 한 두세 달 있으면은 한 번 더 테스트를 하거든요. 아마 통과가 될 수도 있습니다. hbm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했다 싶었는데 파운드리에서 또 다른 문제가 불거지는 걸 보면 정말 회사 내에서 생산관리나 조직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는 건지, 그러니까 이때까지 전 현직 씨이오들이 발표한 것들이 밑에서 보고가 올라온 것일 텐데 그 자체가 허위 보고가 아니었나. 삼성전자 체계 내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숫자에 숫자를 덧붙여서 과장된 숫자가 최종 씨이오의 귀에 들어가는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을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삼성전자가 진짜 위기입니다. 제가 그동안 삼성전자를 비판한 게 삼성전자가 안 되라 안 되라 그런 게 아니고요. 삼성전자가 위기에 빠지면 정말 한국 경제는 아이엠에프급 위기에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티에스엠씨는 오늘도 주가가 올랐어요. 어제 새벽에 엔비디아가 올랐다가 시간 후에 브로드컴이 실적이 안 좋다 그래가지고 전 종목이 지금 다 시간에서 빠지고 있음에도 대만 본장에서 티에스엠씨는 견조하게 상승을 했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는 맥을 못 추었죠. 삼성전자가 갈수록 티에스엠씨에 뒤처지고 있는데 여기다가 중국도 도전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안팎으로 도전에 직면한 게 삼성전자입니다. 내부 조직도 어수선하고요. 외부의 적은 티에스엠씨는 더욱 에이아이 쪽에서 강력한 지배력을 발휘하고 있고, 중국 업체는 중국 업체대로 스마트폰뿐만 아니고 디램에서 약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삼성전자 내에서 뚜렷한 청사진이 보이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시대에 들어서서 삼성전자가 이거다라고 나를 따르라 이런 게 전혀 보이지가 않거든요. 계속 눈치만 보는 것 같고요. 자신이 없어 한다는 느낌을 투자자들이 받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다시 육만 원대로 떨어진 것 아닙니까? 굉장히 위험해 보입니다. 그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떠냐? 제가 그동안 hbm에 대해서 대응을 정말 잘 하고 있다, 정말 격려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항상 말씀드렸지만 낙수 효과가 제한적이거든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hbm에 성공한다 하더라도 수혜주는 몇 개 안 됩니다. 국내에서는. 그리고 대부분의 수혜주는 일본에 있죠. 지금 hbm이 내년에도 잘 되겠지만 그런 점들이 삼성전자가 이때까지 형성했던 생태계 규모에 못 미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면서 상대적으로 성과가 축소돼 보이는 거죠. 이런 와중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엔비디아의 유탄에 제일 큰 충격을 받았거든요. 회사 내에서는 어떻게 주주하는 프로그램이 부족한 게 아닌가, 그리고 홍보에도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굉장히 조용조용하게 움직여서 투자자들이 좀 불신을 가지고 있죠. 거기다가 가장 큰 문제는 배터리 문제인데요. 요거를 계속 에스케이그룹에서 끌고 갈 거냐, 이런 것도 의문을 가지고 있죠. 이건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는 건데 지금 주가 관리가 안 되고 있다, 이렇게 귀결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이 지금 겹치면서 반도체 시장이 시계 제로의 상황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위기 상황을 인식을 해서 서로 힘을 모아가야 되는데 말이죠. 아예 정부 관계자, 야당 대표, 시장을 컨트롤하는 뭐 유관기관 있지 않습니까? 증권거래소, 금감원 전혀 관심이 없거든요. 획기적으로 시장 안정책 이런 것보다는 좀 더 근원적인 대책을 발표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장기적으로 에이아이는 계속해서 우리 한국의 먹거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에이아이 시대에서 과연 우리가 기회를 포착해서 이거를 낚아챌 준비가 되어 있느냐, 거의 기업한테 방임을 시켜놓고 정부 차원에서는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 지금의 상황이 굉장히 답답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 표출돼서 시장이 전 세계에서 가장 약한 것이죠. 반도체 종목도 실적 좋은 회사들은 되게 많거든요. 분기별 이익이 몇십억 몇백억이나 되는데도 주가가 계속 빠지는 거는 뭔가 구조적인 문제가 잠재하고 있다, 이렇게밖에 파악을 할 수 없죠. 제가 그동안 에이아이에 대해서 낙관적인 견해를 펼쳤지만 그 견해가 맞아 떨어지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위기의식을 가지고 전반적으로 혁신을 해야 된다라고 보입니다. 빨리 컨트롤 센터가 만들어지고 여야 간의 금투세 문제 협의가 마무리돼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